저쪽 크리스티벌 뒤에 있는 공원 여쪽에 왔는데 저쪽은 베트남이에요 이쪽에 빛나는 우 빛나는 오줌이 있어요 노란색으로 빛날 땐 진짜 오줌 같아요 <웃음> 노란색으로 빛날 때까지 찍어주세요 깐만요 노란색으로 빛날 때까지 보세요 이나안처럼 좋았어요? 방처럼 됐는데 완전 오줌 같아 그리고 이쪽에 살수 있는 놀이는 어, 좋아요? 어, 근데 이걸 우리 진짜 좋아하는데 않아요. 장난치지 않아요? 사람들한테 귀찮아. 건너 아, 가면, 이쪽은 어, 뭐가 보이지? 와, 이쪽이 빛나는, 하나씩 바뀌는 선이 있어요. 이쪽엔 하나씩 바뀌는 빛나는 선이 있는데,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그 별이 별이 하나 있어요. 와, 별이다. 와, 별아까는데또 보네. 또 보게 됐네. 파가는뜨어요선 배우고 거든요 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저쪽. 저쪽 다리 넘어 공원은 진짜 좋은 엄청나게 좋은 게 있어요. 보가 봅시다. 다리 넘어 공원은 아기 차를 탈수 있는 장면이 있어요. 한번 가봅시다. 김치님은 계획 9살이고 저 차는 너무 작기 때문에 애기들만 타는 차에. 그래서 안 되고. 그럼 우리 우선 가볼까요? 그리고 우선 우리 애들이 차 타는 거 보러 갈까요? 한번 먹어볼까요, 이따가? 네, 먹어볼게요, 한 번. 엄마가 허락했죠? 허락했어요 엄마가 해요 우리 여태까지 왔는데 포기할 수는 없어어떡하지 왔는데 아무것도 안할 수는 없잖아 요 그냥 구경만 하면 재미가 없어 아뭐 먹어야지 한내 해봐야지 배가 아시다 방금 그거 벌떡거리였나? 벌 아니에요? 그거 뭐 던져서 잠, 떨어지는 빛난뭐거다 아무튼 그, 고무줄로 친구인가 거기다가 응. 하시는 거예요 떡요 em chắc là ừ, qua 252 ừ. nhắn tin nhắn tin tặng cái gì cho nhỏ kia cũng nó thấy tin nhắn nghe quẩy đi về luôn. khỏe thiệt. nào anh thế ăn gì vậy? đang làm cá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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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ì vậy? làm không Mà thôi mày ui làm gì đấy cái gì nó lại nó nói lại cái gì ta chửi cái gì ta nó là cái gì á cái gì ta cái gì làm gì đấy? nói gì khùng á nói gì khùng mặt á quỷ nhũng á how much how much how much how 어, 저쪽에, 이거 먹지, 먹지 말고요. 많이, 말고요. 그래? 먹어보자, 쟤야. 네? 네? 저거 네. 먹어보자, 저거. 이만동, 아. 응? 저거 먹자. 이건 네. 많이 먹어봤잖 이건 안 돼, 이건 이거 뭔데요? 이건. 이거는... 제거는... 많이 먹어봤잖아, 아니, 한국에서. 안안 응? 안 이거 안 오뎅인데? 오뎅 아닌 것 같은데. 희가 어, 물어봐, 얼마냐고. mọi người quen biết mọi người mọi người đi người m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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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ười

<sweak> uh, 여기 내려 아무 아, 티로 티로. 오케이. Sorry. o k 우리 저쪽 아니야? 여기. 자, 여기가? 치. 치. 요쪽. 요쪽. 나올 때. 뭐래? 이따 봐 봐. 이제. I want to b u

저 이거 끄자. 음. 왜뭐 잠깐만요. 먹방 끝나고. 이건 언제 나오죠? 줄지? 기다려요. 기다려요. 줄이에요? 네.

Hãy cuối Mở đây cho mấy Ghiền Mì Gõ đây có nước nè video ơi. dẫn

잡는 뜨거, 것도 뜨거워요 그럼 잡아보세요 좀 흘리겠다, 흘리겠다 흘리겠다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 나 아, 흘리겠네 어 음. 아아아아 무아오 아닌가? 었나오 외출이 아인가요 계란 음. 계란 음. 가격은 비양 계란은 아니에요 그냥 계란 가격은 5,000동 맛은 그 계란은 아니에 가격은 메추데 음. 음. 네. 250원 좋은 음. 메추고알 음. 가격은 250원 그렇지 재야 가격은 250원 이만큼이 이게 무슨 음. 음. 계란이 이렇게 싼줄 어? 아 엄마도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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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사가지고 갈까요? 일단 네. 집에 송아랑 이모도 먹어보게 네. 엄마 한번 맛먹어요

Hãy subscribe cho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những video hấp dẫn